지금 두 경기 진행됐고요. 자, 이제 세 번째 진출자를 한번 가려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누가 할까요? 후지악? 자, 다음 후지악? 시작됐나요? 자, 후지악하고 현호. 후지악하고 현호입니다. 자, 8조 경기고요. 자, 8조의 승자는 누구? 자, 화방 나왔습니다. 화방. 와, 화방 또 나왔다. 화방. 자, 화방 든 현호는 이길 수 없다. 이런 법칙이 있는데요. 오늘도 통할까요? 자, 8조. 자, 화방 든 현호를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? 총을 바꿨어요? 아, 후지악이구나. 현호. 와, 현호. 어? 아, 역시. 자, 화방든 현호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. 과연 순조로운 16강 진출 가능할까요? 후지악이 좀 브레이크를 좀 걸어줘야 되는데. 와, 강력하다, 강력해. 야, 이 화방을 어떻게 이렇게 잘 쓰지? 야, 3대0. 자, 후지악이 지금 게임이 안 됩니다. 자, 후지악 힘내! 너 할 수 있어! 폭탄 먹었어? 자, 요번에 좋은데? 요번에 이길 수도 있어, 요번에. 피가 거의 없어. 오오오! 오! 이겼어, 이겼어! 와, 3대1! 와, 후지악 대단한데? 현호한테 한 판 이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자, 현호가 화방으로 5800kill이랍니다. 와. 자, 다시 화방? 아, 아쉽습니다. 4대1.
좀 얘기해보면. 아.
자, 마지막 매치 포인트. 자, 후지악 힘내! 현호의 독주를 막아줘!
와, 녹는다, 녹아. 야, 이건 안 된다. 현우 승리. 자, 16강 세 번째 진출자 현우군. 와, 화방의 달인이네요, 진짜. 네? 엄청난 실력입니다. 와, 엄청난 실력이네요, 화방이.